와, 이거 고기 국 끓일 때, 뭐 그냥 고기랑 구워 먹을 때, 근데 이거 뭐 센 거로 쭉쭉 찢어가지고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엄청 맛있는데, 맛있겠다. 송이 두 개 훔쳐왔습니다. 친구네 가게에서 송이 두 개 훔쳐왔어요. 사 먹으려 그러니까 송이가 너무 비싸잖아. 뭐 어떡해. 먹고 싶은데 훔쳐라도 먹어야죠. 이거 내가 훔쳐간 거 알면은, 에이, 어쨌든 이거 씻어가지고 라면에 넣어가지고 먹어봅시다. 다 씻어왔습니다. 송이가 비싸가지고 돈 주고 사 먹을 수가 없어. 여러분들은 사 먹으십시오. 저처럼 훔쳐오면 큰일 납니다. 찢어야 돼요, 이제. 찢어가지고 나중에 라면에, 아이고, 아까워라. 생으로 먹어도 맛있다. 향도 좋아요. 양이 좀 된다, 그죠? 어이씨, 너무 많이 세배웠나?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. 괜찮아. 수프를 많이 넣어주면 돼. 어이, 짜갑다, 씨. 한 개 반. 두 개 다 넣을까? 두 개 다 넣어? 많은데? 넣을까 말까, 넣을까 말까. 한 개 반만 먹어. 돼지 새끼도 아니고 뭘 두 개씩이나 먹어. 자, 이제 송이를 넣어주겠습니다. 자, 투입. 아유, 또 송이도 엄청 많네. 와우, 맛있다. 일단 향도 좋고 씹히는 맛도 식감도 되게 좋아요.
아유. 아우. 네. 아, 송이가 엄청 많네. 아, 너무 많이 훔쳐왔다. 친구한테 송이를 협찬이나 이런 거 받은 게 아니고 제가 훔쳐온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